안녕하세요, 하피티비입니다. 어제였죠. 팔월 오일 밤 열한 시 이천이십 년 하반기를 공략할 갤럭시 신제품 다섯 모델이 드디어 발표됐습니다. 발표된 제품은 갤럭시 노트 이십, 갤럭시 탭 에스 세븐, 갤럭시 버즈 라이브, 갤럭시 워치 쓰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갤럭시 Z 폴드 투입니다. 상반기 갤럭시의 실적이 좋지 못했죠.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티비와 같은 가전은 매출이 상승한 반면 스마트폰은 모두가 급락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번 삼성 언팩 엄청나게 신경 쓴 모습이에요. 제가 어제 밤 열한 시부터 두 시간 동안 지켜봤는데 와, 정말 지루하더라고요. 그리고 언팩 전에 모든 신제품들이 유출돼서 흥미도 사실 덜했습니다. 판매량으로는 갤럭시 노트 이십가 이끌겠지만 우리가 관심을 갖는 모델은 바로 갤럭시 Z 폴드 투죠. 그럼 전작 원에 비해서 폴드 투가 어떤 점이 바뀌었는지 프리뷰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화면 사이즈 변화입니다. 폴드 원에서 아쉬운 점은 제대로 쓰기 힘들었던 작은 외부 디스플레이와 혁신이라면서 거대한 노치 바를 달아놓은 내부 디스플레이였습니다. 쓰면서도 야, 접히는 것 빼고 다 허접하네 라는 생각이 절로 들게 했죠. 그런데 이번에 다 바뀌었습니다. 외부 디스플레이가 사 점 육 인치에서 육 점 이 인치로 바뀌었어요. 현재 나오는 스마트폰 수준으로 커졌습니다. 이제 열지 않고 이거 하나만 봐도 됩니다. 내부 디스플레이는 칠 점 삼 인치에서 칠 점 육 인치로 커졌습니다. 노치 바를 삭제하면서 카메라를 펀치 홀로 넣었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넓어진 거죠. 폴드 원에서 영화를 볼 때 화면을 전체 채우면 노치 바가 엄청 거슬렸죠. 폴드 투에선 드디어 해결되었습니다. 두 번째, 강화된 힌지입니다. 이번 폴드 투부터는 갤럭시 Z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폴더블 디스플레이 제품은 갤럭시 Z 브랜드로 통일하겠다는 거죠. 통일하면서 갤럭시 Z 플립에서 호평받은 하이드어웨이 힌지를 가져왔습니다. 간단히 이야기해 힌지를 완전히 펴지 않아도 잘 고정됩니다. 플립을 보면 반만 열어서 셀카 찍고 영상통화 하잖아요. 그게 폴드 투에서 됩니다. 어제 언팩 영상 보니 반만 열린 상태에서 쓸 수 있는 기능을 넣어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먼지와 외부 물질을 제거해주는 sweeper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이건 어떤 효용을 가지는 기능인지 실제 테스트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세 번째, 톰 브라운 에디션이 또 나옵니다. 갤럭시 Z 플립 때 톰 브라운 에디션이 나와서 그야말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죠. 이번에도 나옵니다. 톰 브라운이 제니아에 인수된 이후 성장 동력이 필요했는데 삼성도 명품 마케팅이 필요했죠. 톰 브라운의 한국 수입원이 바로 삼성 계열사인 제일모직입니다. 서로 접점이 생길 수 있었던 거죠. 톰 브라운 마케팅은 좋은 콜라보레이션의 예라고 생각합니다. 남과 다른 스마트폰을 가지고 싶은 사용자의 욕망이 있고, 톰 브라운은 갤럭시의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잘 녹여냈어요. 어제 공개된 갤럭시 Z 폴드 투 톰 브라운 에디션도 좋았습니다. 갤럭시 워치 쓰리, 갤럭시 버즈 라이브까지 함께 제공되는 패키지인데 디자인적으로는 플립 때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약 삼사백만 원 사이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저는 구매하지 않고 일반 모델 살 것 같습니다. 톰 브라운의 한국 내 브랜드 이미지가 요즘 그렇게 좋지 않죠. 심지어 네이버에는 톰 브라운 양아치라는 검색어가 등장할 정도니까요. 굳이 웃돈 주고 에디션 살 필요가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케이스만 따로 팔았으면 좋겠네요. 네 번째, 어이없는 스펙 미공개입니다. 어제 언팩에서 갤럭시 Z 폴드 투는 맨 마지막에 공개됐습니다. 그런데 제품 발표가 아니라 소개 정도로 그쳤어요. 스펙 발표도 없고 발매일이나 가격도 이야기해주지 않았습니다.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죠. 아직 생산 준비가 덜 끝났거나 갤럭시 노트 이십 판매량에 영향을 주고 싶지 않거나. 참고로 갤럭시 노트 이십는 팔월 십팔일부터 예약 판매, 구월 삼일 공식 출시입니다. 폴드 투 발매 일정을 구월 초에 발표하겠다 했으니 구월 말 발매가 유력해 보입니다. 좀 어이없는 발표였습니다. 그래서 전작에서 아쉬웠던 카메라, 프로세서, 배터리 크기, 무게 모두 알 수 없었습니다. 언팩이 왜 언팩인지 삼성은 잘 모르는 것 같네요. 이런 keynote 방식의 발표는 애플이 창조해낸 것이죠. 보안 유지로 꼭꼭 숨기다 발표에서 짠 하고 내놓고 바로 발매에 들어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폴드 투는 다르죠. 앞으로 빨라야 두 달 후 제품을 받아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바로 삼성의 자존심입니다. 부품을 지배하는 자가 시장을 장악한다. 이게 지난 십 년간 삼성의 성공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삼성이 쉽지 않습니다. 다른 부품, 다른 메이커가 코앞까지 따라왔거든요. 그런데 스마트폰용 폴더블 디스플레이는 다릅니다. 폴드원이 세상에 나온 지 일 년 됐습니다. 경쟁자 누가 있나요? 중국 메이커에서 나온 제품들 여전히 허접합니다. 수준이 떨어져요. 다른 제품이라면 이렇게 텀을 두면 중국 같은 경쟁자가 무섭게 벤치마킹에 비슷한 시기에 내놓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폴더블은 다르죠. 적어도 올해 안에는 비슷하게 만들지도 못해요. 부품이란 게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삼성이 스마트폰 디스플레이에서는 이렇게 당당하지만 티비는 다르죠. 역으로 올레드를 포기하면서 지금 시장을 엄청나게 잠식당하고 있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가 올레드 패널을 독점하고 있는데 지금 삼성 빼고 모든 메이커가 엘지에서 받아다 올레드 티비를 만듭니다. 삼성만 고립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는 시장을 리드하는 부품의 독점이 티비에서는 홀로 밀려나고 있는 형세죠. 참, 세상은 재밌는 것 같아요. 폴드투가 나오면 바로 구매해 리뷰할 생각이었는데 좀 아쉽게 됐네요. 하피티비는 갤럭시 노트 이십 리뷰로 먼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